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 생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나눠드리는 이벤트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laughs> 또 가발을 쓰고 나타났습니다. 아무튼 항상 곁에서 이제 따뜻한 응원의 말들로 저의 일상의 행복을 가져다 주시는 우리 구독자 로즈마리들을 위해서 작게나마 마음을 좀 전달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작은 이벤트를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선물로는 총 10분께 화장품 박스랑 손편지 그리고 먹거리 등을 넣어가지고 전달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당연히 택배비도 제가 쏩니다. 오늘 이벤트 참여 조건은 전혀 어렵지 않아요. 일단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제 채널 구독은 당연히 필수로 되어 있으셔야 하겠죠? 그 다음으로는 이 영상에 댓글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의 뒤평과 고정 댓글 혹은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오늘 선물로 어떤 제품들을 넣었는지 대충 한번 쓱 훑어보러 가보실까요?
종류별로 피카소 브러쉬들도 하나에서 두 개씩 들어갈 예정이고요. 백화점 브랜드 파운데이션이라든지 쿠션 종류들을 한 개에서 두 개 정도씩 나눠서 담아드릴 예정이에요.
입생로랑 신상 립부터 해가지고 디올 립, 디어달리아 제품들도 있고 홀리카홀리카 립스틱들도 뭐 두 개씩 들어갈 거고, 보면은 뭐 클리오 제품부터 시작해서 로드샵 립 제품들도 있고요. 클리오 팔레트들도 있고 뭐 하이라이터라든지 쉐딩, 섀도우 팔레트 종류들도 이렇게 들어갈 예정입니다.
제가 요즘 너무 좋아하면서 쓰고 있는 이 클리오 프리즘 에어 팔레트도 10개의 박스에 각각 하나씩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다양하게 박스를 한번 구성을 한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번 박스는 베이스 메인 제품으로는 요 겔랑 빠리르 골드 파운데이션이랑 지방시 쿠션이 하나씩 들어가 있고, 타르트 팔레트랑 요 어반디케이 베이스 제품, 그리고 요렇게 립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파우치의 공개 영상에서 추천했던 요 디어달리아 제품들도 요렇게 하나씩 넣어드릴 거예요. 두 번째 박스는 이렇게 피카소 브러쉬랑 뷰러가 들어있고 어반디케이 제품이랑 투쿨포스쿨, 입생로랑 디올 에스티로더 제품들이랑 로드샵 립 제품들도 들어있고, 베이스 제품으로는 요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쿠션이랑 디올 포에버 파운데이션이랑 지방시 베이스 제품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세 번째 박스는요, 이렇게 피카소 브러쉬가 들어있고 에스티로더 색조 제품 두 가지가 또 들어있고 베네피트 뭐 브로우 펜슬이랑 메이크업 포에버
파운데이션이랑 지방시 베이스, 에뛰드하우스 더블 래스팅 쿠션이 들어있고 이렇게 립 제품들도 있고
여기 어반디케이 팔레트도 있고요. 입생로랑이랑 디올 립 제품도 이렇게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네 번째 박스는요. 베이스 제품은 이렇게 투페이스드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가 또 하나씩 들어있고 투쿨포스쿨 제품이랑 베네피트 브로우 제품이랑 요 밑에는 로드샵 립 제품들이 이렇게 들어있고 입생로랑 립 제품 두 개랑 디올 섀도우 하나랑 립 제품 하나랑 라카 싱글 섀도우 두 가지도 들어있고 이렇게 어뮤즈 치크 틴트 그런 제품들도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베이스는 기본 21호부터 22호 평균 컬러들로만 챙겼고요. 이런 섀도우 같은 경우도 톤에 별로 구애를 받지 않는 그런 기본 컬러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짠! 다섯 번째로는 여기 브러쉬 두 가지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릴리바이레드 립스틱 6가지 컬러랑 그다음에 베이스 제품으로는 베네피트 파운데이션이랑 에뛰드하우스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 에스티로더 쿠션 이렇게 들어있고 옆에는 디올 립스틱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이 팔레트 옆에는 베네피트 팔레트도 하나 들어있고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팔레트랑 아래 로드샵 립 제품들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섯 번째 박스는 이렇게 브러쉬랑 여기 어뮤즈 블러셔 세트 팔레트가 들어있고 베이스 제품으로는 여기 디올 포에버 스킨 글로우 파운데이션 하나랑 투페이스드 제품이 하나 들어있고 그다음에 여기 지방시 쿠션도 있고요. 옆에는 투쿨포스쿨 블러셔도 있고 베네피트랑 메이블린 브로우 제품이랑 입생로랑 립스틱이랑 클라뷰 제품 그리고 밑에는 로드샵 립 제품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팔레트에는 이렇게 피카소 브러쉬랑 뷰러가 하나씩 들어있고 디올 블러셔 브러쉬도 하나 들어있고요. 베이스 제품으로는 에스티로더 더블웨어 쿠션이랑 파운데이션이 하나씩 들어있고 요 클리오 킬커버 파운웨어 쿠션도 들어있고 여기 픽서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섀도우 팔레트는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클리오 제품이랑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섀도우 팔레트랑 이렇게 프리즘웨어 팔레트도 들어있고 립 제품으로는 요 디어달리아 제품 두 가지랑 디올 립스틱 두 가지, 로드샵 이런 립 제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여덟 번째 박스는요. 역시 브러쉬부터 시작해서 베이스 제품으로는 이렇게 디올 파운데이션이랑 스매시박스 프라이머도 들어있고 여기 에뛰드하우스 더블 래스팅 쿠션이랑 이런 토너 크림도 하나 들어있고 클리오 섀도우 팔레트 이렇게 두 가지랑 여기 아래 보시면 어반디케이 싱글 섀도우 두 가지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나왔던 이니스프리 벚꽃 에디션 치크랑 파우더도 하나씩 들어있고 여기 옆에는 로드샵 립 제품들도 있고 에스티로더 립스틱 두 가지랑 입생로랑 틴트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홉 번째 박스의 베이스 제품은 이렇게 투페이스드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가 하나씩 들어있고요. 톤업 크림도 들어있고 여기 아래쪽에는 클리오 섀도우 팔레트 두 가지랑 투쿨포스쿨 제품이랑 이렇게 어반디케이 싱글 섀도우 두 가지가 들어있고 아이브로우 제품들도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니스프리 벚꽃 에디션 립 제품도 두 가지가 들어있고 맥 틴트랑 입생로랑 틴트 하나씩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립스틱 두 가지랑 옆에 또 로드샵 립 제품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마지막 박스로는 피카소 브러쉬랑 베이스 제품으로는 맥 파운데이션이랑 투페이스드 컨실러가 이렇게 들어있고 옆에는 지방시 쿠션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클리오 섀도우 팔레트 두 가지가 들어있고 립 제품으로는 이 디어달리아랑 입생로랑 립 제품도 들어있고 옆에 이렇게 로드샵 립 제품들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섀도우 세 가지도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영상에 댓글로 간단하게 참여라는 멘트와 함께 희망하는 박스 번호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같이 남겨주시면 됩니다. 진짜 전혀 길게 안 적어주셔도 돼요. 댓글은 최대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그럼 나머지 공지사항은 영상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을 꼭 확인을 해주시고요. 여러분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4월 15일 생일이신 분들 다 생일 축하드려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곧 또 만납시다. 안녕!